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가장 야심찬 항공우주 프로젝트 중 하나인 BX 스텔스 폭격기, 즉 KF-21 보라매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2026년 실험형 폭격기 변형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항공기는 한국이 첨단 전투기 개발에서 장거리 정밀 폭격이 가능한 스텔스 항공기로의 전환을 상징하며 전방위적인 공중 지배를 향한 다음 도약을 의미합니다. 첨단 기술, 저피탐 성능, 그리고 강력한 타격력을 갖춘 BX는 한반도의 공군 전력을 재편성할 전략적 게임 체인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BX는 단순히 KF-21을 확장한 것이 아닙니다. 이는 진화된 형태입니다. 외형적으로 BX는 미국의 B2 스피릿과 B-21 레이더와 같은 세계적인 스텔스 폭격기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을 따르면서도 한국 특유의 설계 언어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전체 기체는 수직 안정장치를 제거한 플라잉 윙 구조로 되어 있어 레이더 반사 면적을 크게 줄였습니다. 표면은 매끄럽고 이음새 없이 정제되어 있으며 모든 센서, 안테나, 무장창은 기체 내부에 매립되어 저피탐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외장은 열 신호 감소 기능이 포함된 무광 블랙 레이더 흡수 소재로 코팅되어 있으며 이는 한국방위산업체와 학계가 공동 개발한 특수 도료로 고속 비행 시에 마찰열과 다양한 주파수 대역의 레이더 파장을 흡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BX의 각진 기하학적 형태와 정밀하게 조정된 모서리 각도는 적 레이더 신호를 효과적으로 산란시키도록 설계되어 추적을 어렵게 만듭니다. 조종석 캐노피 역시 레이더 흡수 코팅이 되어 있으며 프레임이 거의 보이지 않도록 설계되어 기체와 완벽하게 융합된 듯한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BX는 KF-21보다 크기가 약간 더 큽니다. 이는 장거리 비행, 연료 탑재량 증가, 그리고 내부 무장 탑재를 위한 구조적 확장 때문입니다. 폭이 넓은 날개는 아음속 및 천음속 비행 시 안정성과 양력을 보장하며 내부 무장창은 스텔스를 유지한 채 다양한 무장을 운용할 수 있는 모듈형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착 가능한 무장으로는 장거리 순항미사일, 정밀 유도폭탄, 전자전 포드 등이 있으며 무장은 초고속으로 개폐되는 베이 도어를 통해 발사 전까지 외부 노출 없이 유지됩니다. 엔진 성능에 있어 BX는 기존 KF-21이 사용하는 F414 엔진이 아닌 국내 개발 중인 KFX-5000K 엔진의 개량형을 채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엔진은 적외선 신호를 줄이고 플랫형 스텔스 배기구를 탑재해 적의 열추적 장비를 회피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배기구 가장자리에는 톱니형 설계가 적용되어 레이더 반사 및 열 발산을 더욱 줄입니다. BX는 속도보다는 항속거리, 연비, 저소음을 중시한 설계로 KF-21 기동성과 초음속을 강조한 전투기인 것과는 차별화됩니다. BX는 장거리 아음속 비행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내부 연료 탱크가 날개와 기체 중앙에 대형으로 배치되어 있어 단독으로도 4000km 이상을 비행할 수 있으며 공중급유 시 더 먼 거리까지 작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스텔스 무인기인 KAI 나이트 팬텀 시리즈와의 연계 운용도 고려되고 있습니다. 전자장비 역시 KF-21 AESA 레이더, IRST, 전자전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되 범위와 탐지 능력이 대폭 향상된 업그레이드 버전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센서 융합을 통해 조종사 또는 AI 기반 시스템이 광역 목표를 자동으로 탐지하고 우선순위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BX는 AI 기반 반자율 시스템을 적용하여 무인 작전까지도 가능하게 설계되고 있다고 합니다. 통신 및 전장 통합 면에서도 BX는 차세대 네트워크 중심 작전을 위해 개발되고 있습니다. 육해공 연합 전력과의 실시간 데이터 공유가 가능하며 양자 암호화 통신과 레이저 기반 데이터 링크가 적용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전자전 상황에서도 안전한 통신을 가능하게 만들 것입니다. 조종석은 KF-21처럼 full glass cockpit과 helmet mount display, 음성 명령 시스템이 통합될 것으로 보이며 2인승 구조를 기본으로 하되 무인 전환이 가능한 미래형 설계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 BX는 현재 실험 단계에 있지만 전문가들은 기체 한 대당 가격을 약 1억 8천만 물결표 2억 2천만 달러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의 B-21보다 낮지만 일반적인 4세대 전폭기보다는 훨씬 비쌉니다. 그러나 고도의 스텔스, 장거리 타격력, 핵무장 가능성 등을 감안할 때 전략적 가치로 가격을 정당화할 수 있습니다. 한국 국방부는 아직 양산 여부를 공식 발표하지 않았지만 시제기가 2026년 말부터 2027년까지 시험 비행에 돌입한 후 2028년부터 제한적 실전 배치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BX의 첫 공식 프로토타입은 2026년 4분기에 공개될 가능성이 높으며 서울 ADEX와 같은 방산 전시회를 통해 실기체나 지상시험 영상이 최초 공개될 수 있습니다. 이후 2027년까지 비행 테스트와 스텔스 성능 검증, 전자전 대응 시험, 임무 확장성 실험 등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결론적으로 BX 스텔스 폭격기 실험형 2026은 한국 항공기술의 새로운 이정표입니다. 이제 한국은 단순히 위협에 대응하는 수준을 넘어 그 위협을 사전에 차단하고 억제할 수 있는 전략적 폭격 능력을 갖추려 하고 있습니다. 고성능 스텔스 설계, 효율적인 엔진, 첨단 통합 시스템이 결합된 BX는 단순한 무기를 넘어 세계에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한국은 차세대 공군력의 중심에서 이끌 준비가 되어 있다는 강력한 선언입니다.